좋아 불었어.
왔어. 아, 아. 오, 뭐야?
오, 낙지다.
낙지 나왔어. 미치겠다. 오, 광어, 광어, 광어래. 오케이. 삼자네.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Iisan Cavallo입니다. 이제 구월 일일부로 쭈꾸미가 이제 금어기에서 풀렸어요, 이제. 그래서 얼굴을 좀 보려고 하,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이 태풍 때문에. 가시죠! 으아, 음, 갯바위 워킹 같은 것도 괜찮은데 가끔 외식도 좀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오늘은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좌대를 들어갈 겁니다. 가시죠! 빨리 와! 아, 따라와! 우와, 오이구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아, 괜찮아요? 뭐 하다가 좀 늦었어요. 사장님, 풀치 나와요?
아, 좀 더 있어요.
아직 안, 우럭이요? 어, 우럭채비도 별로 안 가져왔는데, 일부러. 쭈꾸미만 하려고. 아. 아니요, 갖고 오긴 갖고 왔어요. 지그헤드. 오. 우와. 감사합니다. 자, 잡아봅시다. 이까이 거 뭐 그냥 넣으면 나오지 뭐. 왔어. 아, 에. <laughs> 에? <laughs> 누나 누나. 아하. 아. 왔어. 어쇼. 뭐가 이게 무거워 이거. 아싸. 오케이. 에? 뭐야? 오이. 어디 가시면 안 되지. 그럴 땐 애기로 후쇼. 우쭈. 질질질질. 어? 딱 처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휴. 아니 진짜 일타 회피인데? 좋았어. 뽀잉. <laughs> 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 어, 온 거, 온 거 같아. 어, 까비. 오, 이거 뭐냐 이거? 엄청 무거운데? 어, 이거 쭈꾸미 무게가 아닌데 이거? 어, 뭐지? 문어인가? 우와, 뭐야? 뭔데 이렇게? 아우, 씨. 아우. 왔어. 어이, 좋아 불었어. 왔어. 오, 광어, 광어, 광어래.
대가리부터 넣는 거다.
이거 씨, 우럭이면 어쩌지? 씨. 광어 맞지?
오! 오케이! 우! <laughs> 와, 사고 하나 치네.
역시 대박.
작살난다. 오! 어씨, 야마데스. 와, 쭈꾸미 배들 봐요. 대한민국 쭈꾸미 배 다 있나봐, 여기에. 어어어어, 잠깐, 잠깐, 잠깐. 어, 나 아직도 붙어있어. <laughs> 오, 뭐야?
우와, 낙지다.
낚시 나왔어. 미치겠다. <laughs> 낚시 나왔어. 쭈꾸미 잡는데 낚시 나왔어. 뭐야, 이거? 우와, 씨.
우와, 엄청 크다.
야, 오늘 장원인데? 뭔가 느낌이 온 것 같은데, 이제? 잡는 게. 그래, 이 느낌이지. 어, 이것도 사이즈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걸렸다. 잠깐만요. 어, 네. 아니, 쭈꾸미 따위는. 응? 벌써? 내려가자마자? 이게 선상에서는 놓고 바로 던지는 게 이게 스킬인데.
네, 맞아요.
어, 놓고 놓고.
그래야 쭈꾸미를 한 마리라도.
그래, 한 이백 마리 땡기는데.
맞아요.
노을 온다.
오.
아, 진짜 뭣도 아닌 게 왜 이렇게 무겁지? <laughs> 아, 지쳤어. 많이 잡았어. 오케이.
오, 낙지. 이거는 이백 마리짜리. 우와. 아 뜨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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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우와. 우와. 잘 먹겠습니다. 오. 오. 없어도 돼요. 음. 어, 너무 좋아요 또. 음. 다리 다리. 음. 음. 맛있다. 아니 진짜 국물이 끝내줘. 와. 아.
아, 국물이 진짜 시원해졌어요. 아, 진짜 쭈라면은 무조건 먹어봐야 돼요. 와, 진짜 맛있다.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뿅!